안녕, 토실토실입니다. 오늘은 미나님께서 구매해주신 11,500원어치 랜박 소개 영상이고요. 택배비 포함해서 15,000원어치 구매해주셨습니다. 우선 이렇게 쿠폰 5장과 명함 1장이 들어가게 됩니다. 미나님께서는 도무송 위주로 구매 원하셔가지고 도무송이 엄청 엄청 많이 들어갈 거예요. <laughs> 일단은 떡메모지부터 한번 소개시켜보도록 할게요. 우선은 이런 베어 떡메들을 원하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 넣어달라고 하셔가지고 이거는 벚꽃 베어 떡메 이거를 포함해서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넣어드렸고, 인어공주 수수 떡메모지 벌써 이렇게 떡메모지 이거 두 권만 해도 5,000원이고 여기까지 해서 7,000원입니다. 몽실아트 인스 한 세트, 요거는 맛있는 친구들 인스 한 세트, 이렇게 인스랑 떡메 이렇게 비율을 엄청 좁게 넣어봤고요. 그리고 도무송을 한번 소개시켜보도록 할게요. 요거는 이름하티 도무송 한 세트, 벌써 이렇게만 해도 구성은 10,000원이고요. 미나님은 11,500원 2배 랜박이기 때문에 총 23,000원어치 들어가게 됩니다. 진짜 진짜 푸짐하게 들어가요. 요거는 까미 키링, 천사 키링 까미? <laughs> 이거는 쥐가 된 수수 도무송 한 세트, 케이크 수수 도무송 한 세트, 요거는 복숭아 삐까 케이크, 사과 삐까 케이크, 이번에 또 삐까 도안을 업어서 오늘 다 발주 넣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매미도 이번에 도안들을 많이 업어서 조금 신상들이 많이 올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도무송들이 엄청 엄청 많이 들어가요. 이렇게 도무송 위주라고 하셔가지고 도무송을 조금 비율을 높여서 해봤고, 요거는 이제 도안이 별로 없는 요것도 재발주를 해야 될까 지금 매우 매우 고민입니다. <laughs> 이렇게까지 미나님 11,500원어치 구성이었고요. 한번 덤을 한번 소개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토실 랜봉에 들어가는 아이들도 제가 도무송을 넣어드렸어요. 요거는 이름하티 도무송 한 세트, 그리고 요거는 케이크 수수, 요거는 쥐가 된 수수, 이렇게 세 세트를 제가 토실 랜봉에 들어가는 걸 이렇게 보여드렸고요. 그리고 뭐야, 이렇게 증정덤, 즉입덤, 증정덤, 즉입덤 요렇게까지 들어가게 됩니다. 진짜 진짜 푸짐하죠? <laughs> 이렇게 해서 총 11,500원 두 배 해가지고 23,000원어치 들어갔고요. 이렇게도 구성 원하시는 분들 계시면 언제든지 카톡으로 연락주시면 제가 최대한 비슷하게 구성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토실토실이었고요. 미나님 정말 구매 정말 감사합니다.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!